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왔는데요. 쥐띠 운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십시오.
네. 쥐띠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이렇게 오셨네요.
네.
네. 쥐띠가 삼재도 들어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다 좋은 것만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안 좋은 걸 일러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64살 경자생이 여성분들은 올해가 너무나도 지금 안 좋거든요. 그리고 52살 임자생도 안 좋고 또 40살 갑자생도 안 좋고, 그래서 왜 안 좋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삼재가 들어서 이제 묶는 삼재에서 날삼재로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그나마도 1년 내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힘들었던 고비도 많았고, 경자생들은 64살 경자생들은 어려운 고비가 너무나도 많아서 이번 삼재에는 팔란삼재라 해가지고 돈이 안 나가면 어른들이 편찮으시고, 요번에는 고비도 너무나도 많았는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힘든 고비였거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 음력입니다. 9월달, 10월달은 조금 숨통이 트여서 올해 마무리를 잘 하시면 그나마 고비를 넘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조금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성분 경자생은 몸이 안 좋아도 많이 안 좋고, 또 하던 일도 너무나도 안 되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너무나도 안 되고, 그러니까 진짜로 숨 쉴 구멍이 없어 지금 경자생들. 그러니까 거기에 참고가 조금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52살 임자생인데, 임자생들은 그나마 경자생보다는 조금은 낫습니다. 언제가? 9월, 10월이 조금 지금까지는 너무나도 나쁘다 못해 정말 어떻게 견디기가 어려울 정도로 자영업 하시는 분들, 또 자기 직장 다니시는 분들 물론 있죠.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구설도 많았고 이래저래 인간 고력도 많았고 등등으로, 그런데 그나마 9월, 10월은 좀 낫습니다. 어려운 고비가 한 고비 넘었다고 봐야 돼, 임자생들은. 그런데 장사하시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벌려서도 안 돼. 더 뭐 투자를 한다든지 자기가 뭐 하던 게 조금 더, 이거는 절제하셨으면 좋겠어. 왜? 내년에 날삼재라 돈이 나가는 수전에는 뭐를 시작을 잘 안 합니다.
또 참고가 되셔서 내년에 결정할 일이 생긴다라면 올해는 자제하셨으면 좋겠고, 40살 갑자생들은 여러 가지로 고비가 많았는데 지금 오히려 조금은 낫습니다. 힘들다 못해 견디기 어려울 정도로 많이 힘이 들었을 겁니다. 지금 삼재가, 요번에 삼재가 그래요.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해에는 날삼재로 넘어가기 때문에 몸수로나 금전으로나 집안으로나 다 두루두루 다 봐도 좋은 구석이 한 개도 없어. 그런데 조금 지금 365일 중에 9월, 10월이 조금 낫습니다. 참고가 되셔서 어려운 고비일수록이 쉬어가랬다고 조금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등등으로다가 도움이 될 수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어려울 때 도움 되시라고 제가 잠깐 이렇게 참고가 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